벌써 이렇게 밤이 깊었다.
밤이 기복. 아, 근데 생각보다 시간이 좀 빨리 갔네.
그러니까 지금 분위기에는 뭔가 진실
캠프파이어 해야지.
진실 게임과 멤버 중에 한 명 울어야 될 것 같은.
촛불 켜고 이렇게.
그 있잖아, 그 학교에서 하던 거, 수련회에서 하던 거.
진실 촛불 이거.
그러니까.
난 땅 치면서 울었다 약간.
<laughs>
내가 엄마한테 말 그러니까.
그때는 울 수밖에 없어.
밤에 달달한 노래나 한 곡 불러볼까?
네, 헬로코리아를 위해 준비한 노래 하나 있잖아요.
네.
네. 마시멜로 같은 곡.
달달한 노래.
달달한 마시멜로를 들고.
마이크 삼아.
네.
마이크.
달달한 마이크.
달달한 마이크로 달달한 노래를 불러보겠습니다.
뭐 어떻게 부른다고? 뭐 어떻게 불러야지?
일단 손을 들고서 여기를 <laughs> 찍어. 여기 온몸에 피를 부드는 말이야.
여기 <laughs>
하고
달달하다.
정말 이기적이야 넌 너무 예쁜 걸. 입꼬리가 예뻐지잖아 girl. Oh special girl.
뭐래도 뭐래도 나는 너가, 뭐래도 뭐래도 네가 일상.
뻔하지만 이건 널 위한 고백.
이건 널 위한 고백이지만 가끔 혼자 하는 사랑 같아 가슴이 따끔. 지금 너의 감정은 어때? 아직도 너의 답을 기다리잖아 여태.
친구들이 같이 한 자리에서도 둘이 심상치 않은 길을 눈치챘었고 우연히 거리에서 마주칠 때 또 어색한 눈빛 교환이 버릇이 돼.
만약 너의 마음이 나와 똑같다면 이대로 그 마음이 계속 자라면 절대로 겁먹지 말기 더 많이 사랑해주기 한 발 물러서면 잡아주기. 미루지 말고 오늘 한번 키스해줄래. 종일 너만 바라보는데 이게 장난 같니? Only you, only you. 그만 밀당하고 그러지 말고 오늘 한번 넘어와줄래. 지금 내가 하는 말들이 너는 장난 같니? Love is you, love is you. 오늘 한 번만 받아줘.